한국어 문법. 문법, 문법, 문법이 뭔데?
자, 61번.
네.
예, 61번이에요. 기 때문이다.
음,
이전에 기 때문에를 한번 강의한 적이 있어요.
어,
그렇죠?
네네네네.
네네. 그런데 그걸 강의하고 나니까,
음,
이거 능력시험, 토픽 쓰기 문장에서 기 때문에 하고 기 때문이다가 달라요.
기 때문에. 일단,
어?
네.
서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급하게 만들었어요. 어?
아, 네.
같은 원인 이유지만요. 어?
음,
그래서 자, 유튜브 여러분, 자, 그래서 기 때문에와 이 기 때문에와 기 때문에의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잠시 후에 자 보시도록 하고요.
음, 음, 음.
자, 그래서 물론 이제 아, 어서, 으니까랑 비슷하긴 하지만 아, 어서, 으니까는 그 마지막 맺은 말에 쓸 수가 없어요.
네.
근데 기 때문에는 이 마지막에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아, 네. 네.
마지막 문장에. 그래서 이 토픽 쓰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정말 많이 나와요.
음,
정말 아주 필수, 3급이든지 6급이든지 이 기 때문에다가 많이 나와요. 여기 보면은 는다는 지난번에 했는데 이거는 그 종결어미에 쓰지만 같은 마지막 맺은 문장에 쓰지만 이 두 개, 기 때문이다 하고 이 는다, 이거는 아주 정말 쓰기 문장에서 잘 활용해야 돼요.
네. 네.
네네. 자, 그러면 시작합시다. 기 때문에다가 보면 기, 명사형 어미, 그 다음에 의존명사 때문, 그 다음에 이다, 이렇게 결합이 됐어요. 응?
네.
네네네. 형태가. 자, 이렇게, 이다, 어? 이다, 기하고 때문하고 이다가 결합됐어요. 그래서 토픽 쓰기 문장에서 맺음말 사용 빈도가 매우 높다.
네.
아주 많이 사용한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래서 그 비교, 그 때문에는 지정하는 대상에 대한 직접적인 이유를 나타내며 기 때문이다는 그 이다로 인해 대상에 대한 인정되거나 존재하는 사실이 원인이 됨을 나타낸다.
음,
자, 이렇게 하면 <laughs> 어려운데 뒤에 가서 그 비교 문장을 보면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시리라고 보고요.
네. 네. 음.
자, 그러면 자, 시작.
의미, 어떤 일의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낸다.
네.
대용량 화장품의 인기가 높은 이유는 가성비가 높기 때문이다.
네.
가성비? 가성,
가격 대비 품질.
네네네.
가격에 비해서 품질이 좋으냐 나쁘냐.
그래서,
그렇죠?
네네네네네.
네.
참, 그러나 많은 사람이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 그 모습만 보았기 때문이다.
네.
네. 어,
겉모습만 보았기 때문이다. 네.
네.
그 다음에
자전거 이용자 수는 증가한 이유는 자전거 도로가 개발되고 자전거 빌리는 것이 확대되었기 때문이다.
네, 이 문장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신문?
이거 능력시험 나온 문장을 그대로 50 몇 번 문장에 나온 걸 그대로 옮겨 쓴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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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그렇죠. 여기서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 있나요?
네, 네. 여기는 어떤 사람은 과거사?
네네.
과거사.
과거형? 아, 보았기 때문이다.
어, 네.
아, 2번. 그러나 많은 사람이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 겉모습만 보아. 그렇지. 결과에 대한 거죠.
네.
결과. 겉모습만 보았다는 그 이유를 설명한 거죠.
네.
네, 겉모습. 외모. 그렇죠.
음,
네네네. 그 다음에요.
어,
그러면 향상 연습해 볼까요?
네.
기 때문이다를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십시오.
음, 네.
네.
음, 교통이 복잡하다.
네.
다음 주가 명절.
명절.
음, 음.
지혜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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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그렇죠?
어, 교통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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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서를 바꿔야 돼요.
순서 바꿔야 되나? 다음 주. 다음 주가 명절,
이 바꾸면 안 되네요. 아, 이거는, 바꾸면 이상해요.
음,
여기 1번.
네. 음,
여기서, 이거 내가 실수했는데요. 여기서, 다른 문법이 하나 들어가야 돼요.
네. 음.
교통이 복잡한
교통이 복잡한,
원인 이유. 원인 이유는, 그렇죠.
아, 복잡한 이유는 다음 주가 명절이기 때문이다.
그렇죠. 명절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야 돼요.
때문이다.
그렇죠.
네.
교통이 복잡한 이유는, 그렇죠?
복잡한 이유는 다음 주가,
복잡한
이유는,
이유는, 그렇죠?
네,
교통이 복잡한 이유는 다음 주가 명절이기 때문이다.
는 다음 주 명절이가 때문이다.
그렇죠. 이렇게 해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나.
어, 어, 감기에 걸린 이유는
그렇죠.
환절기 때문이다.
환절기.
환절기가, 이, 환절기이기 때문이다.
그렇죠. 이렇게 해야죠. 자, 왜냐하면은요, 명사에는요, 이다가 들어가야 돼요.
네, 네, 네,
이다. 환절기이다. 왜냐면 환절기이다는 뭐냐면 존재하는 사실이에요.
네,
응?
네, 네,
존재하는 사실, 존재하는 사실. 응.
음,
환절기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응?
네, 네.
그래서 감기에 걸린 이유는 환절기, 감기에 여기서 걸린 뭐 이유도 되고 원인도 돼요.
걸린, 네.
이게 원인이라고 해야 돼요. 원인은
원인은
감기에 걸린 원인은 환절기이기 때문이다.
환절기, 환절기이기 때문이다. 네,
네네네. 이렇게 해도 돼요.
네,
네. 자, 그러면 정확하게 비교 문장을 한번 보고 다시요. 네네.
네,
자, 드디어 때문에와 기 때문에의 차이를 이제 하는데요.
음,
아, 이거 어디 뭐 이게 사전이나 뭐 어디 나온 데가 없어서 이걸 직접 만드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어요. 네.
네.
자, 그러면 드디어 아, 이거 야.
1번부터 4번인데 몇 개를 맞을 수 있을까요?
맞을 수 있을까요?
네네.
음,
여기서 보면은요. 기 때문이다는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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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이다, 이다.
네,
이다의 이기예요.
네. 일단은, 음,
그래서 명사형이 됐는데 여기서 보면 친구이다, 부자이다, 부자이다.
음, 음, 부자이야.
인정하는 사실이에요. 응? 인정되는 사실.
아, 네,
이다, 이다. 부자들 이다.
네, 네.
응? 자, 그래서 1번 시작해봐요.
음, 어, 첫 번, 네.
틀려도 괜찮아요.
수잔 씨가 마이크 씨에게 왜 옷을 주었어요? 음, 친구이기 때문이에요. <laughs>
틀렸어요. 틀렸어요.
음.
아, 미안해요. 맞아요.
<laughs>
<laughs> 내가 착각했어요.
어,
맞아요. 친구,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이게, 난리가 났네. 아, 친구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친구 아니면 줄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친구이니까, 친구가 사실이에요. 인정되는 사실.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자, 2번.
수잔 씨 왜 울어요?
우는 이유.
네, 친구 때문이에요.
어?
친구 때문이에요.
친구가 왜요? 맞아요. 친구 때문이에요. 그렇죠? 이거 안 돼요. 친구이기 때문에 안 돼요.
네, 네,
친구 때문에 울어요. 친구가 우리 헤어지자 그랬어요.
음, 네, 음, 네,
어? 우리 그만 만나자. 우리 서로 성격이 안 맞아. 그래서 친구 때문에 울어요. 그렇죠?
네.
뭐 그럴 수 있어요. 자, 3번.
톰 씨는 왜 그렇게 돈을 잘 써요? 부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요. 부자이기 때문이에요.
네,
부자 때문이면 안 돼요. 직접적인, 여기 있잖아요. 직접적인 이유가 아니에요. 그렇죠?
네,
여기서는 부자가 인정되는 사실. 그렇죠?
네,
네, 네. 부자, 정말, 정말, 정말 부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럼 4번이요.
수잔 씨는 왜 부자들은 싫어해요?
희장 씨는 왜 부자들을 싫어해요? 아, 나쁜 부자들 때문이에요.
미안해. 또 실수했어요.
응? 응?
또 실수했어요. 내가 또, 부자들은 이제, 나쁜 부자들이 어떤 부자들이에요?
어? 어?
나쁜 부자들이 어떤 부자들이에요?
나쁜 부자. 어떤 부자니에요?
누가 어떤 부자가 나쁜 부자예요?
음, 음, 음.
응?
에, 그거,
어떤 부자들이 나쁜 부자들이에요?
어떤 부자?
부자인데 좋은 부자가 있고 나쁜 부자가 있는 거 아니에요?
응. 나쁜 부자는 돈, 아,
그 좋은 부자는 어떤 부자예요? 좋은 부자는
어, 돈, 돈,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좋은 부자예요. 그렇죠?
네, 나쁜 부자는, 아, 돈만 주로, 네, 다른
나쁜 부자. 돈만 좋아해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마피아. 마피아.
마피아?
뭐 마약. 그런 나쁜 돈을 버는 사람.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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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부정적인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네. 그래서 나쁜 부자, 좋은 부자, 나쁜 부자의 반대말은 좋은 부자예요.
음,
좋은 부자는 돈을 벌어서 좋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 어려운 사람을 많이 도와주는 사람. 그렇죠?
네,
네, 나쁜 부자들은 비도덕적인 사람들. 그렇죠?
네,
나쁜 방법으로 돈을 벌어서 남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 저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중국에 그 뭐야 보이스 피싱 있죠. 전화로 아 너 뭐 어머니 뭐 지금 뭐 돈 안 주면 니네 어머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뭐 네 동생을 내가 위험하게 할 거야. 그거 그런 거 있죠. 전화로. 빨리 돈을 보내 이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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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무슨 전화라 그래요, 그거를?
무슨 전화?
한국에서는 보이스 피싱이라 그러는데요.
보이스피싱,
보이스 피싱. 응?
보이스피싱?
어, 어, 어.
음,
그 말로 사람을 협박해서 돈을 받아내는 거. 중국에서는 뭐라 그래요, 그거를?
어, 음, 敲诈电话.
전화로. 그러니까 그렇게 돈을 만약에 부자가 됐어요. 그 나쁜 부자들이잖아요.
아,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나쁜 부자들 때문이에요. 그랬어요. 그렇죠?
음,
자, 그러면, 이 때문에와 기 때문에 차이를 분명히 알았어요.
네, 알았어.
그냥 때문에요, 때문에만 보면 차이가 구분하기 좀 어려워요. 그렇죠?
네, 음,
네네. 그래서 우리 유튜브, 지금 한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토픽 그 쓰기를 하실 때 그 기 때문에를 어떻게 쓰는지 잘 이해하시고, 그 중요한 건 기 때문에와 는다, 이 두 개, 이 두 개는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음, 음, 네,
네, 는다, 기 때문에, 네, 이거는 아주 토픽 쓰기 문장에서 중요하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네. 는다, 기대, 니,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네,
자, 유튜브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눈, 눌러주세요.
좋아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끝났어요.
음.